이게 뭘 거야?
영웅스윙?
영웅스윙?
어.
이름만 들어도 잘 친 그런 느낌이 난다.
잘 치는 것 같아?
그치? 영웅처럼 마지막에 딱 스윙했던.
아, 홈런이 이렇게 날아가고,
그러니까 홈런이나 아니면 끝내주는 안타가 나와가지고 막 사람들 그 면루에 나가 있던 사람들 싹 들어오고 다 홈에.
막 환호하고,
그러니까 아, 너 영웅 스윙했구나. <laughs> 너 정말 영웅 같구나. 호수비. 호수비. <laughs> 진짜. 그 뭐지? 서로 합을 맞추는 거야. <laughs> 보면 서로 보면 호호 이러면서 <laughs> 호수비. 극장런.
어.
일단 뛴다. 극장처럼. <laughs> 뛸 때도 그냥 뛰는 게 아니라 머리 휘날리면서 <laughs> 이러면서
약간, 아, 막 나 잡아봐라 이런 거야?
석양을 등뒤로 하면서 뛴다. <laughs> 맞아.
아니, 어,
페어볼. 페어. 아, 공정하다. <laughs> 공정무역 같은. 페어볼. 볼이 그거잖아.
공. 어,
뭐야. 잘못 던지면 볼이라 하지 않나?
어, 맞아.
그치. 그니까, 공정한, <laughs> 공정한, 잘못 던진 거.
아, 상대편도 잘못 던졌으니까.
아, 그렇지. 서로 한 번 한 번씩 잘못 던지면 이제 페어 볼이다. 뭐 같아?
똑딱이?
똑딱이 걔잖아. 그 EBS 선배님 캐릭터. 그 펭수 선배님 있잖아. 근데 똑딱이라고 그랬지.
어, 똑딱이.
그거는 좀 귀여운데, 어감이.
귀여워.
귀여워. 약간 애칭 같아.
애칭.
좋은 선수님 같은 그런 귀여운 사람한테 똑딱아 이렇게 부를 것 같아. <laughs> 페어 적시타.
또, 적시타가 뭘 것 같아?
빨간 유니폼을 입은 사람들이 눈으로 보고 쳤을 때 적시타.
<laughs>
적시.
본헤드 플레이가 뭘 것 같아?
Bonehead 플레이.
본헤드.
Bonehead?
어, 플레이.
뭐 이렇게 영어를 그렇게 싸질겨? 저기 한글에 사랑해야지.
세종대왕님이 너 하실 것 같아?
어, 그렇지. 왠지 일단 혼자서 다 하는 건가요? Bonehead 플레이.
아, 혼자서 다 하는 거긴 해.
야, one man carry 느낌, one man carry 느낌 아니야?
왜, 어느 이유에서?
아니야? 헤드가 뭔가 되게 그 머리 최고 저기 권력자 같잖아.
아, 머리가 둘.
헤드가 이제 태어날 때부터 지 혼자 다 했다. 플레이. <laughs>
아, 야구 지능이 좋다.
그렇지.